자, 오늘은 다면체와 회전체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이름에 체자가 들어갔잖아. 이름에 다면체도 체가 들어가 있고 회전체도 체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입체도형을 뜻하는 거야. 입체도형의 자, 두 번째 글자도 체가 되겠네. 그럼 다면체는 뭐가 있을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특징적인 거를 잡을 때는 우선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을 다면체라고 하는데, 자, 어떤 것들이냐면, 우리도 알고 있어. 어떤 거? 첫 번째, 각기둥이 있어요. 기둥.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에 각뿔이 있고요. 조금은 생소하지만 세 번째, 각뿔대가 있어요. 각뿔대. 자, 이번에는 회전체는 어떤 걸 배우냐면 기본적으로, 자, 첫 번째, 어이구, 두 번째라고 먼저 썼어. 첫 번째, 자, 뭐가 있냐면 똑같이 각기둥이 있으니까 원기둥도 있겠구나. 자, 각뿔이 있으니까 원뿔도 있겠구나. 두 번째예요, 얘가. 세 번째, 각뿔대도 있으니까 원뿔대도 있겠구나. 라는 거야. 그리고 조금 더 특이한 거는 네 번째에는 구, 공 모양의 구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번 단원은 이렇게 될 거고요. 특히 다면체 중에서는요, 되게 특이한 다면체가 있는데 정다면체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자, 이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다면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면체는 자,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자. 다각형인 면으로만 둘러싸여 있는, 다각형인 면으로만 둘러싸인 입체 도형을 다면체라고 합니다. 다면체는 그래서 면의 개수에 따라서 이름이 정해지는데요. 4개면 사면체, 요거를 숫자 4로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숫자 4로 쓰면 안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오면체, 육면체라고 이름을 정합니다. 뭐에 뭐로? 아, 면의 개수로 이름이 결정이 되는구나. 그럼 면이 뭔지? 자, 면은 다면체를 둘러싸고 있는 다각형을 뜻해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보면 이 부분이 면이 되겠죠. 그리고 면은 뭘로 이루어져 있죠? 모서리와 꼭지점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입체도형 개념 확인을 보면 이 입체도형에서 꼭지점과 모서리와 면의 개수, 그럼 면의 개수를 따져주면 몇 면체인지까지도 구할 수가 있겠죠. 우리 하나만 한번 해볼까요?
꼭지점의 개수가 몇 개? 얘는 위에 4개가 있고요. 아래도 4개가 있어요. 왜? 기둥이니까 위아래 다 4개씩 있네요. 8개고요. 모서리 수를 구하래요. 모서리 수는 자, 위에 4개가 있고요. 아래도 4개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와 위에를 연결해주는 높이가 4개가 있어서 12개가 돼요. 라는 거예요. 자, 직육면체는 그래서 면의 개수가 몇 개일까? 자, 옆에 옆면이 자, 4개가 있어요. 왜냐면 얘가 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밑면이 2개라서 6개의 면이에요. 그래서 얘는 육면체라고 할 거예요. 육면체. 자, 그런데 얘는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특히나 직육면체라고 하시면 돼요. 자, 육면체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것들도 사각뿔과 자, 그 다음에 뿔대가 있는데 아직은 안 배웠죠? 자, 그냥 우선 꼭지점의 개수랑 모서리 개수 한번 써보세요. 그런데 선생님, 다면체인 것을 골라라 라고 했는데 다면체 어떻게 고를까요? 안 되는 걸 한번, 안 되는 거를 제외시켜 볼게요. 어떤 게 안 되냐? 보면 기역은 돼요. 왜? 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그랬었어. 다면체는 다각형으로 이루어지. 이게 포인트야. 다각형. 근데 다각형이 아닌 게 있었죠. 자, 몇 번에 있어 보여요? 그쵸. 니은번에서 보여요. 니은번은 얘는 원이에요. 원은 다각형과 달리 꼭지점도 없고요. 그리고 변도 없어서 원은 다각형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의 다면체가 아니라 얘는 회전체. 우리 다음 단에서 배울 거고요. 마찬가지로 미음도 원으로 이루어져 있진 않지만 얘는 특이하게 구, 공 모양의 구라고 해서 회전체가 됩니다. 그래서 다각형이 아니니까 우리 다각형이라고 현혹되지 말고 잘 체크해서 다면체인 것을 잘 골라냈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유제 1번과 2번은 개수를 세는 거니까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다면체는 어떤 종류들이 있을까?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 선생님이 말했었어요. 뭐가 있었죠? 각기둥이 있었어요. 각뿔이 있었어요. 조금 특이하지만 각뿔대가 있었네. 자, 각기둥은 뭘까요? 각기둥의 정확한 설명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우선은 뭐라고 그랬냐면 두 밑면이 서로 어떻게 하고? 밑면끼리 서로 평행해요. 아, 요거 포인트구나. 두 밑면끼리 평행하지 않으면 다면체가 아니에요. 밑면이 서로 평행하고요. 또 어떻게 해요? 합동이 돼야 돼요. 크기가 다르면 안 돼요. 합동이 되는 다각형이고요. 옆면은 모두 다 어떤 사각형? 직사각형이 돼요. 그냥 사각형이 아니라 정사각형이 꼭 될 필요는 없고요. 직사각형이 돼요. 그러면 각기둥의 포인트는 3개구나. 밑면이 서로 첫 번째 합동, 합동이면서 평행하고 세 번째 옆면은 직사각형이에요. 이걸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두 번째 각뿔을 한번 알아볼까요? 각뿔은 밑면이 다각형이고, 다각형이기만 하면 되는데 옆면이 무슨, 삼각형이 돼요. 삼각형이 이루어져 있고요. 자, 여기 오른쪽, 여기 아래쪽 그림을 보면 각뿔은 이렇게 각뿔의 꼭지점이라는 게 있죠. 우리는 이거 초등학교 때 한번 했었어요. 자, 이번에 각뿔대는요. 각뿔대 조금 생소하죠? 각뿔을 어떻게, 밑면에 어떻게 하게 평행한 면으로 잘랐어요. 평행한 면으로 잘라서, 자, 자르면은 두 개의 다면체가 있을 텐데 각뿔 부분이 아니라 요 아랫부분, 요 아랫부분을 각뿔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각뿔대는 어떻게 생겼냐면, 자, 밑면이 두 개지만, 밑면이 두 개인 거는 각 기둥하고 똑같지만 크기가 어때요? 다를 수 있어요. 왜? 각뿔에서 잘랐기 때문에 얘가 크기가 다릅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옆면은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옆면의 모양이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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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뭐예요? 사다리꼴로 되어 있습니다. 왜? 자, 삼각형을 요 밑면에 병행하게 잘랐기 때문에 옆면은 모두 다 사다리꼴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표에서 보듯이 우리가 밑면의 개수와 모양도, 그리고 옆면의 모양도, 옆면의 개수도 우리가 한번 어떤 규칙이 있는지 규칙을 찾는 행동을 할 거예요. 자, 한번 규칙을 찾아보자. 자, 우리가 사각기둥, 오각기둥 막 이렇게 앞에 붙어있는 숫자를 n이라고 한번 해서 n에 대한 규칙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우선 밑면의 개수를 볼까요? 밑면의 개수는 기둥이니까 무조건 두 개예요. 그런데 자, n각 뿔대도 마찬가지로 두 개가 되겠죠. 자, 맞아요. 두 개예요. 자, 밑면의 모양은요, n각형이에요. N각 뿔대도 n각형인데, 그쵸? 자, 옆면의 모양을 보니까 옆면의 모양은, 얘는 사각기둥, 오각기둥, 기둥의 옆면은 무조건 직사각형이라고 그랬는데, 뿔대는 옆면이 뭐예요? 사다리꼴이에요. 얘가 조금 다른 경우가 되겠다. 그죠? 사다리꼴이에요. 자, 그 다음에 밑면의 개수를 보면 밑면은 두 개가 있다고 그랬죠. 그죠? 거기에 옆에 있는 게 n개가 있어요. n은 옆면의 개수를 뜻해요. 그래서 n 플러스 2개의 면의 개수를 가지고 있어서 얘는 n 플러스 2면체예요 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사각 뿔대나 오각 뿔대나 뿔대를 잘 상상하시면서 뿔대도 한번 볼까요? N각 뿔대라고 하면 밑면이 합동은 아니지만 두 개로 같습니다. 사각 뿔대도 똑같이 밑면의 개수가 두 개가 되겠고요. 그리고 옆면이 n개라서 전체 면의 개수는 기둥과 같이 n 플러스 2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n 플러스 2개예요. 다 같은데 뭐만 달랐죠?
맞아요. N각 기둥과 그리고 우리 N각 뿔대는 자, 되게 비슷한 게 되게 많아요. 자, 얘와 얘는 비슷한 게 되게 많은데 누구만 달랐죠? 개수도 똑같죠? 모양도 똑같고요. 면의 개수, 전체 면의 개수도 똑같은데 누구만 다르죠? 옆면의 모양은 기둥은 직사각형, 그리고 N각 뿔대는 사다리꼴. 오, 지워졌어. 외우라고 지운 거예요. 자, 사다리꼴이에요. 꼭 기억하시고요. 우리 그러면 N각뿔 넘어가도록 할게요. N각뿔은 자, 밑면의 개수가 몇 개? 맞아요. 얘만 한 개예요. 밑면에 하나만 있죠. 밑면의 모양은 N각형이에요. 그래서 요 N각형을 가지고 이름이 정해져요. 어떻게? 밑면이 삼각형이면 삼각뿔, 밑면이 사각형이면 사각뿔 이렇게 정해집니다. 그리고 항상 똑같은 게 뭐냐면 옆면의 모양은 여기 옆면이죠. 옆면의 모양은 항상 삼각형이 돼요. 자, 또한 우리가 면의 개수를 셀 텐데 밑면이 한 개이기 때문에 요거 밑면이 한 개이기 때문에 1, 그리고 옆면의 개수가 n개라서 다 더하면 옆면과 밑면의 개수 합한 n 플러스 1 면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식을 굳이 외우지 않더라도 우리가 좀 상상하시면 금방 우리가 공식으로도 외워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오른쪽 아래 보면 보충이라고 해놓고 다면체의 꼭지점과 모서리와 면의 개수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건 따로 한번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개념 확인해 보면 다음 표를 빈칸에 알맞은 것을 써넣어라 라고 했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자, 이거의 이름은 뭘까요? 기둥이에요, 우선. 근데 기둥의 이름은 밑면의 모양을 가지고 기둥의 이름이 결정이 되니까 오각형이니까 오각기둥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죠. 그러면 오른쪽은 뭘까요? 밑면 얘도 오각형이니까 오각형이긴 한데 얘는 뭐죠? 아, 뿔이네요. 뿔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와서 얘는 누가 봐도 위에 있는 오각형과 아래에 있는 오각형이 크기가 달라요. 그래서 얘는 자, 오각은 각인데 뭐예요? 그쵸? 뿔의 위에를 자른 뿔대가 되는 거예요. 자, 옆면의 모양은 뭘까요? 기둥이니까 직사각형이 되겠죠? 자, 그리고 꼭지점의 개수는 위에 5개, 아래 5개, 그래서 5 곱하기 2라고 쓸 수 있어요. 그죠? 자, 모서리의 개수는 5 곱하기 2, 10이라고 쓰시고요. 자, 모서리의 개수는 자, 위에도 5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5개. 아래도 하나, 둘, 셋, 넷, 5개가 있죠. 또 밑면과 밑면을 연결해주는 또 높이에 해당하는 또 5개가 있어요. 그러면요, 5가 3개 있는 거네요. 아, 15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면의 개수는요. 우선 옆면에 오각형이라서 오각형 5개가 있고요. 밑면이 2개가 있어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오각기둥을 여길 N각기둥이라고 했을 때 개수를 자, 여기서처럼 여기 보충의 오른쪽 위에 있죠? 보충처럼 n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자, 다면체는 n각기둥이라고 하면 꼭지점의 개수는 n에다 2를 곱했어요. N에다가 요게 지금 n에 해당하는 거죠? n에다 2를 곱했어요. 자, 모서리 수는요. n에다가 얼마를 곱했죠? 3을 곱했네. 그래서 3n이 되는 거예요. 자, 면에다가 몇 개를 더했냐면 오각형의 면의 개수는 옆면이 5개, 밑면이 2개라서 n 플러스 2개가 되는 거예요. 자, 상상하니까 잘 되죠? 그래서 이렇게 친구들도 한번 생각을 하고 공식을 외워도 좋고요. 나는 상상해도 충분해 라고 했으면 공식을 굳이 외우진 않아도 되는 거예요. 자, 오각뿔을 볼까요? 오각뿔을 보면 옆면의 모양은 무슨 모양? 삼각형이에요. 그냥 삼각형이라고 써야 돼요. 자, 꼭지점의 개수는 몇 개가 되겠어? 아래 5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각뿔의 꼭지점 1개를 추가하면 될 것 같아요. 모서리는요, 밑면에 5개가 있고요. 밑면과 각뿔의 꼭지점의 각각을 이어주면 또 5개가 있어요. 5개, 5개 두 번 더 할 거예요. 5 곱하기 2라고 쓸래요. 자, 그 다음에 면의 개수는 밑면이 1개와 옆면의 개수가 5개가 있네요. 자, 이거를 보고 우리도 각뿔에서 자, 꼭지점의 개수, 아, 그래서 n 플러스 1이구나. 모서리 개수, 그래서 n이 2개 있구나, 2n. 그리고 n 플러스 1이라고 보는 면의 개수도 왜 그런지 알겠죠? 상상을 해보시면 좋아요. 마지막 뿔대도 한번 볼게요. 오각 뿔대의 옆면의 모양은 뿔대니까 뿔대에 의해서 사다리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다리꼴. 자, 꼭지점의 개수랑 면의 개수랑 모서리 수는 다 기둥과 같다고 했었죠? 그래서 얘도 10개, 15개, 5 더하기 2인 얼마, 7개라고 했을 때, 자, 여기 꼭지점의 개수, 모서리 수, 면의 개수와 각 뿔대의 면의 개수랑 꼭지점의 개수, 모서리 개수가 모두 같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얘를, 자, 육면체 필수예제 2번부터 한번 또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2번 한번 볼게요. 육면체인 거, 면의 개수가 6개인 거를 골라내는 작업을 합니다. 기둥의 개수는 사각기둥이니까 면의 개수가 4개인 옆면과 2개인 밑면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럼 육면체네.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나머지 기역부터 이응까지 한번 다 골라보시고 채점을 해보시고 그리고 선생님이 풀어보는 설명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번엔 98쪽에 있는 개념 익히기. 정말로 우리 개념을 잘 익혔나 확인해보자. 다면체인 것을 구해라. 다면체가 아닌 거 먼저 제거하면 된다고 그랬어. 다면체가 아닌 거는 뭐였죠? 원이 들어가는 거, 꼭지점이 없는 것들, 9 이런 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우선 원 들어가는 거 찾아볼까요? 원 안 돼요. 그 다음에 원기둥도 안 되고 9도 안 돼요. 나머지는 될까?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자, 2번. 다음 중 면의 개수가 가장 많은 거 고르래요. 그러면 기둥에 또 뿔대, 뿔의 면의 개수를 다 각각 표시하면 좋아요. 자, 삼각 뿔대는 면의 개수가 몇 개죠? 삼각형 옆면이 3개에다가 밑면이 2개가 되어 있는 5개의 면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얘는 오면체라고 하겠죠? 자, 오각기둥은요. 옆면이 5개가 있고요. 기둥이니까 2개가 더 추가되고 있지요. 직육면체는 뭐라고 써? 육면체네요. 뭐 계산할 것도 없겠다. 칠각뿔은 옆면이 7개가 있고요. 굉장히 많아요. and 밑면이 1개가 있어서 8개의 면을 가지고 있고요. 오각뿔대는 오각기둥과 같죠? 그러면 충분히 답을 구할 수 있겠다. 자, 이렇게 꼼꼼하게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는 재미가 있어요. 3번도 같은 내용이니까 면의 개수와 꼭지점의 개수가 같은 거 각각 찾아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자, 우리는 4번 한 걸음 더를 한번 해볼까요? 모서리의 개수가 18개래요. 아, 모서리의 개수는 어떻게 됐더라 기억을 하시고요. 각뿔대를 찾아줬네. 모서리 개수가 18개인 각뿔대래요. 자, 각뿔대의 면의 개수, 모서리 수 어떻게 셌었죠? 위에 n개가 있었죠. n각뿔이라면 아래도 n개가 있었고요. 밑면과 밑면을 연결해주는 높이에 해당하는 모서리가 n개가 있어서 4n이었어요. 근데 3n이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18개예요 라고 했으니까 n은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6이 되겠죠. 아, 육각뿔대구나, 육각뿔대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그럼 육각뿔대의 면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자, 면의 개수 A는 뭐라고 쓰면 돼요? 육각뿔이면 옆면에 6개가 있고요. 밑면에 2개가 있겠더라 라는 거죠. 또한 꼭지점의 개수, 위에 육각뿔대는 위에 6개가 있고요. 아래 6개가 있어서 2개를 2를 곱하시면 돼요. 라고 표현하면 돼요. 그래서 식을 굳이 외우진 않더라도요. 자, 어떤 형태로 규칙이 있는지를 찾아주시면 금방 알 수 있는 문제였네요. 자, 5번 볼까요?
자, 다면체와 옆면의 모양을 짝지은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기둥의 옆면은 뭐예요? 직사각형이라고 했어요. 얘는 오케이. 자, 뿔, 각 뿔은 삼각형이라고 했죠. 자, and 뿔대는 사다리꼴이라고 했어. 오, 3번까지는 아주 좋아요. 정육면체는 어떻게 생겼냐면, 자, 정사각형 6개인 면으로 둘러싸여 있는 입체 도형을 얘기하는 거야. 맞아요. 정사각형이에요. 자, 오각뿔. 우리 옆면이 오각형인 거 있었나요? 없었던 것 같아요. 답은 5번 체크하시면 되겠다. 자, 마지막 문제 6번 볼까요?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입체 도형. 나 이런 거 찾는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스무고개 같잖아. 자, 가볼까요? 두 밑면은 서로 평행하다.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지? 기둥 아니면 두 밑면이라고 했으니까 뿔대가 되겠다. 그죠? 나 옆면의 모양은 직사각형이래. 뿔대 탈락. 기둥이겠구나. 각기둥이네. 구면체래요. 그러면 구면체면 옆면이 몇 개 있다는 거야. 옆면은 밑면의 개수가 이미 두 개가 더해진 거니까 9가 되려면 옆면은 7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7면 7, 7각 기둥이 될 것 같아요. 자, 라는 확인. 확인. 두 밑면이 합동이니? 오케이, 맞았죠? 그래서 우리가 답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너무 쉽죠? 다음 시간에는 정다면체. 정다면체가 왜 5개가 있고, 그리고 5개, 뭐 꼭지점의 개수, 모서의 개수 이런 거를 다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잘했어요. 다음에 보자.